난 손이 들어간 말을 좋아한다. 손글, 손편지, 손바느질, 손작품, 손글씨. 그래서일까? 난 손병이 났다. 손만 움직이면 너무 아프다. 난 아무도 안 만나고 집에 혼자 있어도 행복한 사람인데 그건 내 취미 때문이다. 내 취미는 손글씨와 책 읽기, 바느질과 요리하기이다. 이 모든 것에 손이 사용된다. 책 읽기도 수수 읽지 않고 요약해서 읽는 취미 때문에 손을 많이 쓴다. 오늘도 손을 사용해서 내 물품을 정리해 두 손이 들기 힘들 만큼 지역 아동센터에 기부했다. 손이 너무 아팠다. 하지만 내가 가지고 간 물건들을 들여다보는 꼬마 아가씨들이 너무 이뻐서 아이스크림까지 사주고 왔다. 글도 너무 쓰고 싶고 바느질도 하고 싶고 요리해서 드림도 해야 하고 여기저기 독서 요약도 올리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다. 또 정형외과를 가야겠다. 내일. 실비가 올랐다고 난리들인데 한번 갈 때마다 십만 원 이상씩 내는 물리치료 때문에 실비 회사에선 난 블랙리스트일 것이다. 내 반쪽과 같이 실비를 가입했는데 난 두 배를 내고 있다. 취미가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그리고 그렇게 즐겁게 살고 있었는데 이제 왕따 생활이 어떻게 보내야 할지 고민이다. 새벽 두 시까지 즐겁게 보내던 내 시간을 더 의미 있고 알차게 손 안 쓰고 보내야겠다. 여기에 물혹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물혹이 뭐예요? 라고 의사 선생님한테 여쭤봤더니 손이, 손을 많이 쓰는 사람한테 생기는 증상인데 뼈에서 물이 나와서 혹처럼 동그랗게 생기는 거래요. 근데 이거는 저절로 없어지질 않고 음, 약이나 주사를 먹어, 맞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수술까지는 아니지만. 그리고 이게 없어졌다 하더라도 또 다른 데 생길 수 있으니까 가급적 손을 쓰지 말라고 하는데 제가 글 써야 하고 또 유튜브도 찍어야 하고 아이들 화상영어도 하느라고 손을 엄청 많이 쓰고요. 제가 또 요리도 많이 올리잖아요. 그리고 요리 드림도 하고 있고 손바느질로 에코백도 만들고 있는데 그 모든 즐거움을 <laughs> 다 포기해야 된다니 너무 슬픈 마음이 듭니다. 책을 읽는 것도 손으로 요약하면서 읽는 게 저의 취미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면 아, 어떻게 해야 될지. 제가 지금 읽은 책들이 얼만큼 많으냐면 독서와 내 기쁨을 보면 벌써 칠백 개가 넘게 했습니다. 네, 다 손으로 쓴 거죠. 네, 손을 안 쓰고 즐겁게 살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손 건강 지키시기 바래요.